대전시에는 어제와 오늘 밤 사이에, 오늘 새벽 사이에 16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여 확진자 총수는 272명이 되겠습니다. 오늘 새벽 교회 내 집단 감염 사례가 우리 지역에서 처음으로 발생하였습니다. 순복음 대전 우리 교회에서 확진자 8명이 발생하였는데, 순복음 대전 우리 교회는 대덕구 비래동에 소재한 중소규모의 교회가 되겠습니다. 감염 경로를 살펴보면 최초 인천 계양구 88번 확진자, 교회 목회 목사 아내가 되겠습니다. 계양구 소재 기도회 모임에 참석해서 감염되었고, 교회 목사로 가족 간 감염이 이어졌고, 이로 인해 교회 내 감염이 전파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교회 목사 확진에 따라 교인 25명을 전수 검사한 결과 오늘 새벽 8명이 추가로 확진되었습니다. 또한 8월 21일과 22일에 확진된 194번, 211번도 이 교회 신도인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194번과 211번은 역학조사 당시에는 오래전부터 교회를 안 나갔다고 진술을 하였습니다. 좀 더 조사가 필요하겠지만 허위 진술이 있었다면 역학조사 방해 혐의로 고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로 인해 지금까지 순복음 대전 우리교회 확진자는 총 11명이 되겠습니다. 우리 시가 지난 8월 23일 종교시설에 대한 집합금지를 내렸는데 교회 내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게 되어 매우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파악해 봐야 되겠지만 8월 23일 이후에 집합금지 행정명령 위반 여부가 있는지 살펴서 이를 위반했을 경우에는 고발과 함께 구상권도 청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 시에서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도권만의 일이 아닌 우리의 일이 되었습니다. 일촉즉발의 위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 올립니다. 이번 주가 코로나19의 확산과 방지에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도 잘 해오셨지만 필수적인 경제활동 외에는 사적 모임 등 모든 외부 활동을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종교계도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종교계 대면 예배 금지와 어떠한 형태의 소모임 활동도 금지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